안녕하세요, 마이린입니다. 네, 저는 현재 구독자 오십만의 유튜브 채널 마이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최린입니다. 이천십오 년 이제 삼월쯤에 유튜브 키즈데이라는 행사가 있었어요. 이제 이런 키즈 크리에이터 하고 싶은 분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영상도 찍고 장난감도 받고 또 교육도 받고 이런 프로그램이었는데, 제가 거기 가서 이제 이 마이린이라는 이름도 짓고 또 첫 번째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키즈 크리에이터 이 마이린티비라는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그, 그 엄마 몰래 밤 열두 시에 라면 끓여 먹기가 어, 가장 마음에 들기도 하고 또 조회수도 가장 많이 나왔던 영상인데, 찍으면서 이제 진짜로 밤 열두 시에 찍은 거예요. 실제로 엄마 몰래 했고, 저 그때 라면 진짜로 처음 끓여봤어요. 엄청 막 긴장하면서 하고 막 그랬는데 시청자분들이 어, 되게 많이 봐주시고 어, 재미있어 하셔서 저는 되게 좋았었어요. 근데 그 후부터 계속 조회수가 올라가서 아, 지금 벌써 육백만이 넘었네요. 진짜 마이린TV 이제 제일 조회수가 가장 많은 영상. 마이린TV 시청자가 대부분 어, 제 또래예요. 제 학교 친구들 나이, 네, 그 정도에서 요즘 친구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또 수시로 문방구에 가가지고 요즘 어떤 게 인기 있나요 물어보기도 하고, 촬영할 때 대본은 없어요. 뭐 인사말 같은 거만 조금 연습이라 할 것도 없고 그냥 앉아가지고 바로 합니다. 거의 대본이 없어요. 이제 지금 마이린티비에 어, 주로 시청자가 제 또래 친구들인데, 이제 나중에 제가 또 중학생이 되면은 또 그때 중학생에게 인기 있는 아이템이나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어, 재미있게 알려드리고 싶고요. 게임 채널도 따로 열어볼 예정입니다. 네, 마이린TV 제가 정말 열심히 또 즐겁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네, 여러분 한번 유튜브에서 마이린TV 검색하셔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